유에프씨 합니까? 감사원장. 감사원장. 네. 여기 토론하러 나오셨어요? 아니면 말싸움하러 나왔습니까? 제가 지금 감사원장에게 묻는 겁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최다령 사무총장이죠? 튀어나와가지고 아니 위원장님, 감사원장님께 사실을 할 수 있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발언 내용에 대해서 얘기한 바가 없습니다. 발언 내용에 대해서 사실을 말했다는 거나 거짓을 말했다거나 발언 내용을 내가 말한 적이 없어요. 답변하는 방식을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분명히 얘기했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지금 참견한 사람 누구예요? 그랬더니 누구라고도 얘기 안 해요. 저는 순간 누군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가 누구라고 물었는데 대답도 안 합니다. 그러면서 최다령, 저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뭐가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참견한 사람 누구세요? 두 번째 물으니까 예, 감사원 사무총장입니다. 이렇게 답변해요. 자, 감사원장님, 제가 답변하는 내용 가지고 얘기했습니까? 아니죠? 그렇게 마이크가 서로 물리면 이 방송을 듣고 있는 국민들도 무슨 말 하는지를 몰라요. 우리 의원님들한테도 의원이 발언 시간에 발언권을 얻고 얘기할 때는 끼어들지 말라고 제가 얘기합니다. 지금 법사위의 숙제예요. 정시에 출발하는 것은 이제 정착이 됐고, 그래서 뭐라고 제가 계속 의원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지금 그 부분은 정착이 돼가냐면, 불만 있고 말한 내용에 대해서 그렇다면 끝나고 나서 의사진행 발언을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게 지금 정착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끼어드는 걸 못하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묻지도 않고 발언권도 주지도 않은 사무총장이 끼어들어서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제가 감사원장 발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한 게 아니거든요. 국회법 사십구 조 일 항에 있는 질서 유지 차원에서 제가 위원장으로서 그 부분은 개선해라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발언권을 얻지도 않고 의원들도 지금 발언권을 얻고 얘기하라고 한 마당에 사무총장이 왜 이러죠? 감사원장님,
예.
정해 시간에 대화를 하신다고 그랬는데 어, 대화 결과가 뭡니까?
음, 안 그래도 뭐 왜 그랬냐고 한번 물어봤습니다.
뭐라고 답변하던가요?
어, 어, 뭐 사실 뭐 그 전부터 그 지금 저희들이 이제 회의록 관련해서 여러 위원님들께서 뭐 논의도 많이 있으셨고 했는데 사실 뭐 이십사 일 하루 더 국감하는 것으로 저희들은 뭐 여야 합의를 해주시면 저희들이 열람이라도 시켜드리면서 국정감사 성실히 지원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뭐 저희들이 좀 약간 일방적으로 어 좀 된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뭐 그런 여러 가지 좀 약간 그 속이 좀 그런 상황에서 저 장경태 위원님하고 저하고 어 그 질의응답하는 과정에서 옆에서 보기에 언성이 좀 높아지고 뭐 그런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니까 좀 속이 좀 상하고 해서 어 그래서 그 끼어들게, 끼어들게 됐다. 뭐 그렇게
속이 상하면 끼어듭니까?
뭐
속이 상하면 위장약을 먹어야죠.
그래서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본인도 어 충분히 좀 어, 음, 뭐 적절치 않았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뭐 얘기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국정감사를 할 때 항상 제가 모두 발언 중에 하는 얘기가 질의응답이 다 끝난 다음에 피감기관에서 할 얘기가 있으면 위원장한테 손을 들고 발언권을 얻어서 발언 신청을 해라. 그럼 발언권을 드리겠다. 지금까지 그래 왔어요. 백보, 백보 양보해서 사무총장이 속이 안 좋아가지고 난 좀 발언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위원장한테 손을 들고 발언권을 신청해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왜 발언권도 얻지 않고, 더군다나 이것은 감사원장을 욕보이는 일이죠. 감사원장과 법사위원장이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데 중간에 끼어들으면 그거는 결국 감사원장은 뭐가 되는 거예요? 과잉 충성하려다가 감사원장에 대한 과잉 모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이 바로 질서를 어지럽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 의사진행 발언 김승원 간사 하세요. 그 다음에 유상범 간사 하시고요.
네. 아니, 제가 수십 개 기관에 수백 번의 국정감사를 했지만 이런 기관 증인은 참 처음입니다. 지금 최달영 사무총장이시죠?
예.
지금 위원장님께서 기회를 주셔서 밖에서 감사원장님과 어, 대화를 나누고 답을 달라고 했는데 지금 감사원장님 답을 들어도 아, 진정으로 뭔가 지금 이 자리에 대한 본인의 위치라든가 이 국정감사의 에, 중요성, 엄중함을 아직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사무총장은 첫 번째로 국감회의를 방해했습니다. 위원장께서 의사정리를 해서 감사원장님과 같이 대화를 하는 와중에 끼어들어, 발언권을 얻지도 않고 끼어들어서 지금 이게 뭡니까? 회의는 정회되고 지금 라이브로 이 국감을 시청하시는 국민들께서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지 의아해하면서 또 공무원이 이래도 되느냐라고 댓글창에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우선 총장은 이 국감회의를 방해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위원장님을 모욕했습니다. 위원장님께서 감사원장에게 대화를 하면서 좀 조용히 하라는 그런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소리 지르지 말라고요? 감사원 사무총장이 법사위원장에게 할 말입니까? 그래서 나도 얘기할 수 있다? 나도 말씀을 드릴 수 있다? 누가 그런 권한을 총장한테 부여했습니까? 법사위원장의 의사정리권을 방해하면서 모독한 그런 죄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지금 장경태 의원과 감사원장 사이에 언성은 높여졌지만 서로 공방을 하면서 질의와 답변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총장이 지금 장경태 의원께서 사실과 전혀 맞지, 맞지 않는 말씀을 하고 계시다. 국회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사실과 맞지 않다고 왜곡했습니다. 폄훼하고. 물론 이 자리에 쓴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일 년에 한 번 하는 국정감사 아닙니까? 국회의원들 국민의 소리를 담아서 감사원에 대해서 미진한 부분에 대해서 질의하고 진실을 밝히려고 하는데 사무총장의 지금 언동이 너무나도 지나쳐, 지나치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위원장님, 이런 일이 다시는 없도록 제 생각에는 사무총장을 퇴장시켜 주시고 국회 모욕죄로 사무총장을 고발할 것을 정중하게 요청을 드립니다. 법정에서 판사 앞에서 얘기했다는 법정 모욕죄입니다. 이거는 또 여기는 법정보다 더 엄숙한 자리 아닙니까? 국민을 대표해서 질의하는 자리인데 선생님 어떻게 이런 발언을 할 수가 있습니까? 위원장님께서 엄중하게 퇴장 및 형사고발을 조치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